마리오, 넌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초밥이 뭔지 아니?
글쎄, 가장 맛있는 초밥이라.
바로 버섯 초밥이야.
버섯 초밥. 혹시 슈퍼버섯 초밥을 말하는 거니?
맞아, 슈퍼버섯 초밥. 아주 구하기 어려운 초밥이지.
그럼 우리가 직접 슈퍼버섯 초밥을 만드는 건 어때?
뭐, 직접 만들어?
그래, 그게 좋겠다. 마침 우리 엄마가 초밥 자격증을 가지고 있거든.
세상에 초밥 자격증도 있어?
그래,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특이초밥 자격증이야.
특이 초밥 자격증.
그럼 바로 만들어주지. 자, 다 만들었어.
그럼 먹어볼까? 우와, 진짜 환상적인 맛이야. 우주비행사맛 쿠키 더 만들어줘.
그럼 나한테도 줘.
맛있다. 한 접시 더.
나도 한 접시만 더 줘.
어, 마리오, 그만 먹는 게 좋지 않아?
더 먹을래? 한 접시 더.
아니, 세 접시 더.
작작 먹어. 그러다가 너네들 배 터져 죽어.